여름철 무더위에 가축 농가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농가들은 가축들의 여름나기를 위해서 스프링클러와 대형 선풍기로 축사 내 온도를 낮추고 울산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기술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심은홍 기자가 축산 농가를 둘러봤습니다.
울주군 두서면의 한 축산농가. 삼십 도가 넘어가는 무더위에 가축들의 여름나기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축사 안에는 대형 선풍기가 쉼없이 돌아갑니다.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축사 내 온도를 낮추기 위해 스프링클러를 작동시켰습니다.
스프링클러 이용 시 물이 증발하는 과정에서 미설치 농가에 비해 축사 내 온도가 이에서 삼 도 저감됩니다. 이처럼 여름철에는 축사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더울 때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소 밥도 잘 안 먹고 이래서 우리가 최선의 지금 온도를 낮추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농업기술센터는 국립축산과학원과 함께 울주군 한우 농가를 대상으로 고온기 가축 피해 예방을 위해 현장 기술지원단을 운영합니다. 농가의 차광막과 송풍팬 추가 설치와 같은 환경 기술 지원과 축사 화재 예방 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 축산 농가들이 무사히 여름을 날 수 있도록 사료 급여 횟수를 늘리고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등의 축사 관리 요령도 전하고 있습니다.
물통을 또 깨끗이 해주셔야 돼요. 물통이 더럽게 되면은 소들이 물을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원하고 깨끗한 물이 잘 나올 수 있는지, 또 수조가 더러워서 이끼가 끼지 않는지 매일 좀 체크를 하셔서.
여름철 고온에 가축들이 스트레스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고 성장이 저하될 뿐만 아니라 각종 질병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가축 농가들은 각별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jcn 뉴스 심은홍입니다.